안녕하세요. 집잘짓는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가평군에 위치한 30년 된 단독주택입니다. 건축주님이 어렸을 때 거주하던 곳으로 현재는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고 있는 곳을 리모델링 의뢰주셨습니다. 가평군 노후 단독주택 리모델링 후 어떻게 변했는지 함께 보실까요? 기존 현관은 창고로 사용하고 뒷문을 이용해 주로 출입하셨었는데요. 이번 리모델링을 통해서 현관이 제 역할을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현관 입구에는 집 전체 톤과 어울리게 베이지색 슬라이딩 중문을 시공하였습니다. 기존 거실도 좁은 공간은 아니었지만 베란다 공간을 확장 시공하면서 더 넓은 거실 공간이 되었습니다. 오크톤 강마루와 화이트 벽지로 깔끔한 느낌으로 시공하였고 3인치 매립등과 간접 조명을 설치하여 공간감을 확보하면서 기존 거실보다 훨씬 밝아진 느낌의 거실이 완성되었습니다. 기존 답답했던 불투명 창도 새롭게 시공하여 탁 트인 시야를 확보하였습니다. 주방은 작은 방으로 사용하던 공간과 위치를 변경하는 작업을 진행했는데요. 기존 답답했던 주방에서 운악산의 풍경을 바라볼 수 있는 개방감 있는 주방이 완성되었습니다. 상하부장을 오크톤과 화이트톤, 투톤으로 구성하여 보다 부드러운 느낌의 주방으로 시공하였습니다. 기존 주방이 있던 자리에는 작은 방으로 새로 시공하였는데요. 주방이 있던 자리였기 때문에 가벽을 세워 공간을 분리하였습니다. 큰 방으로 사용하던 공간에는 창이 두 곳에 나 있었는데 바깥 도로의 소음이 심하여 큰 창을 없애고 하나의 창만 살려 시공하였습니다.
기존 화장실은 바닥과 벽면에 오래된 타일과 낡은 욕조로 인해 노후화된 느낌이 많이 났었는데요. 시공 후에는 완전히 새로운 화장실로 재탄생하였습니다. 기존 노후화된 배관은 전부 새로운 배관을 교체 시공하고 촌스러운 느낌이 있던 타일은 전체 베이지톤 타일로 새로 시공하였습니다. 조적 작업을 통해 샤워 공간을 따로 분리하여 깔끔하고 아늑한 화장실이 되었습니다. 외벽은 단열 성능이 뛰어난 스타코플렉스로 마감하였습니다. 도로와 경계가 없던 곳에 새롭게 철제 울타리를 설치하여 안정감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기존 뒷마당 공간에는 판넬 구조물과 평상들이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새롭게 데크와 sunroom을 설치하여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는 널찍한 공간으로 시공하였습니다. 기존에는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외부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비가 오면 계단을 타고 빗물이 흘러내려와 생활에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 계단을 내부로 변경하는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옥상 위쪽은 오랫동안 관리가 되지 않아 빗물로 인한 콘크리트 부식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방수와 페인트 작업을 통해서 깨끗한 옥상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오늘은 경기 가평군에 있는 단독주택 리모델링 현장을 함께 보셨습니다. 저희 집잘짓는곳은 카카오톡을 통해 매일 시공 과정을 투명하게 안내하고 있으며 전체 시공 과정을 건축주분과 협의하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공 후기가 증명하는 저희 집잘짓는곳과 함께 오래된 집을 새 집처럼 바꿔보세요.